안녕하세요. 잡다한 축구 소식을 전하는 케이케이사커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저를 신나게 합니다. 사비 에르난데스 감독의 경질을 원하고 있는 바르셀로나 구단이 사비 감독의 감독 보상금 포기를 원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구단을 대표하는 레전드인 만큼 팀을 위해 희생해달라는 것이다. 규모는 칠백오십만 유로 한화로 약 백십이억 원 안팎입니다. 스페인 아스는 한국 시각 이십이일 라방구아르디아를 인용해 이천이십오년 유월까지인 사비 감독과 코치진을 경질하는 데 드는 비용은 천오백만 유로 한화로 약 이백이십삼억 원다. 이 가운데 절반은 사비 감독에게 돌아갈 예정이라며 구단 이사회는 사비 감독이 구단 레전드로서 보상금을 포기하기를 바라기를 바라고 있다. 최종적으로 보상금이 칠백만 유로 선이 되기를 바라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사비 감독은 선수 시절 바르셀로나 유스팀을 거쳐 바르셀로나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낸 그야말로 레전드입니다. 그는 바르셀로나 선수 시절 프로 통산 칠백육십칠 경기에 출전하여 팔십오 골 백팔십사 도움이라는 엄청난 기록과 함께 라리가 팔 회, 챔피언스리그 사 회, 코파델레이 삼 회, 수페르코파 육 회, 슈퍼컵 이 회, 피파 클럽월드컵 이 회 등 무지막지한 우승 이력이 있습니다. 게다가 선수 생활 은퇴 전 카타르의 알사드를 제외하면 원클럽맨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감독 커리어 역시 알사드에서 시작한 뒤 이천이십일 년부터 바르셀로나 지휘봉을 잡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이고 사비 감독도 구단에 대한 애정이 클 수밖에 없으니 사비 감독은 적잖은 보상금을 포기하기를 바라고 있다는 뜻이다. 사비 감독 입장에선 황당할 만한 일이다. 마치 집안 사정 네가 잘 아니까 맏이로서 동생들을 위해 헌신하라는 식의 구단 입장입니다. 바르셀로나의 재정 형편이 어려워진 뒤로 이런 모습을 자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실 올여름 사비 감독과 결별을 고민 중인 흐름도 고개를 갸웃할 만하다. 당초 사비 감독은 이번 시즌을 끝으로 스스로 사퇴할 계획이었다. 지난 일월 기자회견을 통해 정신적인 피로를 호소하며 깜짝 사임을 발표했다. 그러나 바르셀로나 후안 라포르타 회장이 사비 감독과 회동을 거쳐 사비 감독의 마음을 돌렸다. 당초 계약 기간인 내년 유월까지만이라도 동행을 이어가길 원한 건데 정작 시즌이 막바지에 다다르자 경질 카드를 꺼내든 셈이다. 아스 보도에 따르면 사비 감독이 보상금을 포기하고 스스로 사임할 가능성은 없다. 이미 자진 사임은 없다는 뜻을 밝혔다. 결국 바르셀로나 구단이 사비 감독과 결별하려면 결국 앞선 보상금을 온전히 지불하고 계약을 해지해야 하는 상황이다. 구단의 대처를 돌아보면 아무래도 구단의 바람대로 사비 감독이 보상금을 포기할지는 미지수다. 설상가상 현지 언론들을 통해 이미 다음 시즌 바르셀로나 차기 사령탑 후보군들도 오르내리고 있다. 라파 마르케스 바르셀로나 아슬레틱 감독을 비롯해 한지 플릭, 티아고 모타, 로베르토 데 제르비, 세르지우 콘세이상 감독 등이 거론된다. 구단이 잡아 동행을 이어가기로 결심한 사비 감독 입장에선 더욱 씁쓸한 일이다. 구단 소식통에 따르면 사비 감독의 거취는 다가오는 주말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최종전을 마친 뒤 결정된다. 사비 감독이 구단의 황당한 바람대로 보상금을 포기하고 지휘봉을 내려놓지 않는 한 보상금이 발생되는 경질 또는 다음 시즌 불편한 동행이 남았다. 명문 구단 바르셀로나의 레전드들을 이런 식으로 취급하는 모습들이 반복되는 모습에 매우 아쉽습니다. 꾸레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케이케이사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